팔백칠십칠 회 로또 당첨번호 예상 로또 꿈풀이 일 차. 이와 같은 이제 선물 상자를 받았습니다. 예. 그냥 이런 거에 똑같아요. 예. 그나저나 시험은 잘 치르셨습니까? 팔백칠십육 회 당번 오, 십육, 이십일, 이십육, 삼십사, 사십이, 보벌 이십사 이렇게 나왔네요. 음, 일 세로 라인이 없는 게 아마 그, 그 시골 농가에서 그 뭐 텃밭을 일구고 그런데 그 마당, 시멘트 마당이 보이고, 어, 그러면서 뭐 제자 같은 여자 여동생을 봤다고 했는데 거기 아마 마당에 빨랫줄이 있었던가 보죠. 그 이제 시멘트 마당에 빨랫줄이 있으면은 책에는 그렇게 나와 있더구만요. 일 세로 라인이 없다. 참 신통하게도 없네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시멘트 가드레일, 여기가, 여기가 이십구 라인이구나. 여기 이제 이십구, 이 도, 도로에서, 도로에서 시멘트 가드레일 바깥, 이건 안쪽이 되고 바깥이 되는 거예요. 바깥쪽 길을 걸었다고 했죠. 바깥쪽 길을 걸었다는 게 결국은 칠 세로 라인 쪽이 됩니다. 그러니까 그 다리발 그 시작하는 부분에서 그 눈 감고 걷다가 어 미끄러져 어 떨어질 뻔했다, 그런 얘기 나오죠, 꿈에. 그래서 그 칠 세로 라인 쪽으로 이렇게 걸렸습니다. 갓 라인 수를 음, 잘 짚으셨나 모르겠습니다. 저는 이쪽에 이십이에 필이 꽂혀가지고 이쪽으로 쓰리 한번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이, 이십이, 삼십, 그 다음에 어, 삼십팔 이렇게 쓰리 한번을 쭈르륵 걸었는데 <laughs> 그렇게 됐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사 세로 라인 같은 경우는 어, 제가 이제 제자들이 뭐 그 빵을 가지고 왔다고 했는데 지들끼리 어, 더치페이 해가지고 어, 빵을 가지고 왔는데 제가 그 사이에 다리 꼬고 앉았었다고 했죠. 다리 꼬고 앉았다, 뭐 다리 폈다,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다리 꼬고 앉으면은 이렇게 사 세로 라인이 전멸 구간이 된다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팔, 팔 세로, 아, 가로 라인이 없는 거는, 어, 제가 뭐 가방을, 가방을 이제 더 멜라고, 가방에 가방을 더 멜라고 그 가슴 쪽에 이제 끈을 묶고 했던 부분, 이제 그럴 때 이제 팔 가로 라인이 또 멸이라고 합니다.
뭐 그리고 뭐 자전거가 잘 나가느니 안 나가느니 뭐 했는데 결국은 그렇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또 살펴볼 만한 것이 이제 끝수 중에서 일 끝수 있고 이 끝수 있고, 어, 삼 끝수가 없죠. 이 삼 끝수가 없는 거는 뭐 일본 총리 곡 각하를 뭐 모시니 어쩌니 했는데 뭐 도대체 뭐 말이 통해야죠. 말이 안 통하니까 역시 말과 연관된 끝수 삼이 안 나왔군요. 또 뭐 사투리, 어, 사투리 한다든가 뭐 또 말, 말하지 말라는 둥 뭐 이런 어, 표현이 나와서 결국은 이제 삼 끝수는 사라집니다. 사 끝수 나오고 오 끝수 나오고 육 끝수 나오고, 육 끝수는 그 이용재라는 선생님인데, 아, 용재, 용이 있다. 용재 이름도 참 좋죠, 그죠? 참, 그, 이, 이용재인데 명절날 들떠가지고 최용재로 기억해가지고 최시성 하다, 이게 참 왜 그런지. 어쨌든 그렇습니다. 요번에 완전히 그 최가성도 잘못 파악하고 그래서 육구수 버려가지고 저는 낭패랍니다. 음. 그 다음에 이제 육구수 됐고 칠, 칠구수 정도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음, 다른 분 꿈에는 뭐, 어, 그 옷, 옷, 옷을 갰는지 뭐 이런 얘기 나오고 그러는데 어, 잘 모르겠고요. 팔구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자전거 이야기 있고, 어, 그렇습니다. 또 이제 그 물고기 그 줄 끊어진 낚싯줄 두 줄로 이렇게 가는데 팔 들고 이렇게, 예, 했던 거. 그런 이제 그 팔, 팔이 이제 맨팔이 보이고 그러면은 역시 매한가지 팔 끝수가 사라진다고 합니다. 국구수 같은 경우는 뭐 매운탕 끓여드린다, 큰형님께 매운탕 끓여드린다 어쩌고저쩌고 한 것도 있지만, 어, 맨발, 맨발로 이제 고기가 이제 잡아온 고기 빠져나가지 못하게 발로 이렇게 이렇게 모으는 맨발로 했을 때 맨발 보이면 국구수가 역시 없다라고 합니다. 영구수는, 음, 뭐가 있었냐면은 그, 그 처음에 이제 채반에 그 머루주하고 연관해 가지고 삶은 감자를 으깨다. 그러니까 삼, 그 삶은 감자 삼십구에 해당하는데 그 삼십구도 역시 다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이십 그냥 감자도 사라지고 채반에 걸러내리는 거. 그래서 영구수 사라지고, 그 다음에 그 그 뭐나 흙, 그 농가에 갔을 때 그 흙을 텃밭을 막 일군다고 했죠. 그죠? 흙을 파 뒤 엎는다든가 그러면 역시 영끝수가 없다라고 합니다. 아주 그 농가 부분 있는 그 꿈이 아주 참 좋았네요. 여러 가지 쭉 바깥으로 뭐 가드레일 바깥 쪽으로 걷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 꿈들 참 좋았습니다. 술은 마신 기억은 없는데 술 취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제 프로필을 버렸습니다. 뭐 광설이라는 오광 말씀드렸죠. 그죠? 화투에서 오광 해서 광자 나오면은 끝수 오하고 연관돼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제 프로필 오가 나오고 제가 술 먹든 안 먹든 어쨌든 조금 그러면은 역시 세로 라인 제 프로필 십일과 오 중에 오 세로 라인에 아주 이십육이 잘 걸려 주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이제 십육은 방 안에 뭐 책장에 책장이 들여져 놓았더니만 뭐 소리를 다 책들이 다 잡아먹더라. 그래서 역시 뭐 끝수 삼 날리는 거 좋았습니다. 육, 육 끝을 버리는 바람에 저는 요번에 낭패입니다. 완전히 말 그대로 꽝입니다. 꽝. 또 시간 들어갑니다. 열한 시랍니다. 예. 그러니까 아침부터 내내 오늘 꿈 정리하고 복귀하는 내용 영상 만들기 위해서 준비하고 몇 시간씩 걸립니다. 몇 시간씩 걸리는데 솔직한 얘기지만 제 꿈을 퍼가지고 로또 일보에다가 갖다 올리고 그러면서 네 꿈이니 내 꿈이니 한참 댓글로 막 그냥 지거려 놓고 그러지 마십시오. 감히 제 꿈을 가져가서 뭐 어쩌겠다고 그냥 보시면 되죠. 아는 분들끼리 서로 응? 뭐 말씀 나누시든가 하시든가 하시지. 그 꿈 그 자체 퍼가서 자기 꿈인 양 올려놓으면 뭐 하시겠다고. 그러지 마십시오. 유치하게. 자, 다 잊어버릴 테니까 마음 아파하시지 마시고 음, 잊어버리십시오. 뭐 황금 무지개인가 뭐 뭐 뭐 황금빛 무지개인가 하시는 분, 로또일보에서 열심히 활동하시고 그러십시오. 어쨌든 간에 제 영상을 봐주셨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어쨌든 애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저는 다 잊어버렸으니까 툴툴 털어버리세요. 예. 자, 그래서 십육, 뭐 모의고사 보니 뭐 어쩌니 시험 얘기가 나오죠. 그죠? 그랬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 같은 경우는 처음에 시작된 것이 이제 커피 맛이 고목나무, 고, 아, 요 고목나무가 그대로 나왔구나. 그러고 보니까 고목나무 깨서 사십이 고목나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뭐나 그 이제 커피 마시고 뭐 근데 저는 뭐 커피를 마신 게 아니라 커피 마시는 걸 보고 그런 그런 상황이니까. 나중에 이제 토요일 날 꿈에서는 어 지도를, 그 영상 지도요. 영상 지도를 보고 어, 어디 나가는 곳을 찾지 못해갖고 삼십사, 무엇을 무엇을 찾다 삼십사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핸드폰으로 이렇게 어 뭐나 그 이렇게 핸드폰 반듯하게 놨을 때 지도 위치는 북쪽이지 않습니까? 그 영상과 이렇게 오버랩 시키면서 어 찾아갔던 부분이 있거든요. 토요일 날이라서 뭐 미처 올려드리지도 못했어요. 어쨌든 커피 얘기 있고 지도 얘기 있고 오버랩 시켜가지고 동 그런 현상, 똑같은 현상, 그래서 똑같은 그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사와 사십이 이렇게 동형수도 나왔습니다. 지난 회차에서 거울을 보고 안 나오더니만 이번 회차에는 그렇게 이십사와 사십이가 동형수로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이십사가 어 이제 처음에 뭐 머루주 얘기 나오고 술 마셨니 안 마셨니 보볼로 나왔습니다. 이십육은 언덕에서 제가 시로목이라는 언덕에서 공, 공들이 이제 굴러가는데 쭈르륵 다 굴러가 버렸는데 이렇게 쫙 자, 이렇게 나가고 또 이렇게 나가고 꿈에 뭐 일, 이, 삼, 삼 연번이다 그러더니, 그러더니만 아니다 뭐 사까지 하면 포연번이다 그러더니 이렇게 연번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연번이 만들어지네요. 대각선 연번 아주 좋습니다. 낚시하면서 끊어진 낚싯줄 팔 보였다고 했죠, 그죠? 그래서 팔 끝수 다 사라졌습니다. 그래서 양팔에 이렇게 어, 들고서 나온 거 이렇게 고기들이 주르륵 주르륵 따라서 나오고 한쪽에는 사각 플라스틱이 딸려 나오고 뭐 이런 이런 패턴 참 대단하게 좋았습니다. 근데 저는 여기 이십이에 피 꽂혀갖고 이십이, 여기가 뭐나 삼십, 여기 더 내려가서 삼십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, 쓰리 연번을 만들어서 조합을 했거든요. 엉뚱한 쪽으로 갔습니다. 그 끝수 육을 버리는 것 때문에 이렇게 어, 멋진 꿈을 꾸고도 조합에 실패를 했습니다. 뭐 삼십사는 뭔가를 찾다, 계속 문을 뭐 문을 찾다, 뭐 문을 뭐 들어오다, 뭐 그 뭐 깡패인지 뭔지 뭐 절에서 있었던 이야기 있습니다. 예. 뭐 진군가 뭔가 하는 이야기 그러면서 뭐 들어오고 했던 삼십사. 뭐 고목나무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사십이는 뭐 동사무소 토요일 꿈에 보여줬던 부분입니다. 지하 동사무소에서 나오다. 지하실이었거든요. 아, 지, 지하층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결국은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 라인이 사라지게 된 겁니다. 그러니까 지하에서 나올 때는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 요 라인 수가 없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, 음, 어쨌든 멋지게, 음, 제 프로필도 날리고 제 뭐나 끝수 육을 또 버림으로써 조합의 실패를 했습니다. 자, 이제 제 꿈으로 다시 이제 새롭게 팔백칠십칠 회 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팔백칠십칠 회 일요일 오늘 꿈입니다. 사촌, 뭐 사촌 하면 그대로 사겠죠. 뭐 여기 나오는 선물 상자, 선물도 역시 뭐 사입니다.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꽃집 이제 그 하는 친구라 가지고 사촌 겸 친구입니다. 그래서 육 잘 달고 나옵니다. 뭔가 이제 뭐 역할을 했으니까 생일수하고도 연관이 있는지 요거 좀 알아볼까 합니다. 자, 어쨌든 동창회 모임 때 모임 뭐 한 삼십구 나올 것이고, 뭐 기념품으로 나누어준 이와 같은 앞에 보여줬던, 어, 그 요 선물 상자요, 똑, 아주 똑같은데 요거 이런 걸 받았어요. 예. 이와 같은 이제 선물 상자를 줘요. 예. 근데 사실 상자는, 저 상자는 이제 과질, 어, 한과, 한과 상자예요. 어, 똑같습니다. 모임이면은 삼십구, 선물 상자 사, 과질 하면 사십삼, 뭐 과질에 이십도 있다는데, 어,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나중에 또 한 상자를 줍니다. 나 먼저 받았다 하니 종대는 좀 생각하는 듯 하더니 그냥 더 받으라 하며 줍니다. 어. 그러니까 제가 받았는데 또 받았어요. 그러면 또 이게 뭐 끝수 사가 또 있, 더 있을라나? 뭐 그거 생각해 보는 중입니다, 지금. 어, 제가 받았으니 이제 프로필 십일과 오, 또 프로필과 연관해서 또 뭐 나올런지 혹시 뭐 이월수 될란지 모르겠습니다. 전 받아들고 집으로 가려는데 그 장소가 마트예요, 마트. 동네 마트입니다. 마트는 식구인데, 근데 뭐 사람들과 진열품 뭐 이런 것들이 눈에 안 들어왔거든요. 그럼 손님이 안 보였다 그러면 그 수 삼이 불안한가? 뭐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가게도 역시 뭐 좀, 뭐 좀 번듯하게 좀 그래야 되는데 그런 것 같지 않은 것 같으니 십구, 마트 십구도 불안한가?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겁니다.
음, 좌측 문가에서 선물을 받고, 그러니까 이제 들어오니 있고 좌측에서 받아서 이제 오른쪽으로 나갈라 그러는 거죠. 그래서 선물을 받고 오른쪽 문이 열린 곳으로 저희 집이 건너다 보이는 상태. 이렇게 쭉 훤히 트여가지고 유리문이라 가지고 뭐 유리문도 열려 있고 열려 있는 상태입니다. 어, 그게 보여요. 그래서 그쪽으로 이제 나가려는 상황, 그것이 꿈이 답니다. 고향 십 번 대수, 문과 연관해서는 또 삼십사 내지는 뭐 열까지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꿈 팔백칠십칠의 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산뜻하게 출발하는 주가 되었으면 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